네, 기다려, 기다려.
쿠키야!
보송보송해져.
쿠키야. 삽살개야, 삽살개.
보송보송.
미쳤다. 너무 귀여워. <laughs> 뽀뽀뽀뽀뽀 삐뽀. 아, 너무 귀여워. 야, 할아버지냐? 진짜 어이가 없어서.
영살인데.
영살인데. 진짜. 쿠키야. 근데 쿠키 귀엽다니까. 너무 귀엽다. 쿠키. <laughs>
팔 봐.
갔다 갔다. 자, 딱히 유튜브 오프닝이 없기 때문에 언젠가 만들어지기는 하겠지 뭐. 그때는 그때 가서 알아서 하기로 하고 일단은 그냥 뽑읍시다. 해봅시다.
오늘의 컨텐츠 캐릭터 관상 능력 평가. 애니 캐릭터의 얼굴만 보고 성격을 맞춰보자.
자, 일단 스킵과 로퍼 안 봤어요 저. 뭔지 모릅니다 이거. 자, 일단 딱 봤을 때 단발이야. 그리고 갈색 머리야. 일본 살짝 서브컬처에서 단발과 갈색 머리는 딱 통해요. 뭐로 통한다? 수수한 캐릭터로 통해요. 수수한 캐릭터. 남자한테 인기가 많지는 않은데 혼자 좋아할 만한 캐릭터. 그런 느낌이거든요. 지금 옷도 밑에 잘 안 보이긴 하는데 교복을 깔끔하게 다 입고 있어. 정말 넥타이까지 꽉 매고 있어. 이러면은 진짜 완전 모범생 스타일. 그러니까 이거는 여고생, 수수함의 정석인 캐릭터다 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가장 어울리는 거. 자, 1번 사고회로를 가지고 있는 전형적인 소심한 문학소녀. 전형적인 소심한, 살짝 소심해 보이진 않거든요. 볼따구에 지금 볼터치가 제대로 들어가 있어. 자, 뭔가 감각이 주변과 살짝 어긋나 있는 천연 캐릭터. 이거는 아닌 것 같아. 뭔가 그러면 눈에 좀 더 광기가 서려 있어야 돼. 내 생각에는 그래. 스스로 자신감이 없어 상처받기 쉬운 성격. 아, 뭐지? 뭔가 국어 문제 보는 것 같아. 뭔가 다 맞는 것 같음. 이걸 다 읽어봤을 때 포인트는 얘는 전형적인 문학소녀가 포인트야. 첫 번째는. 두 번째는 4차원 천연 캐릭터가 포인트고, 세 번째는 얘가 진짜로 소심하지. 소심이지, 소심.
만약에 이 친구가 스스로에게 자신감이 없었다면 이런 표정은 짓지 않았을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저는 1번으로 가겠습니다. 얘는 남주인 것 같아, 누가 봐도. 완전 능글능글하고 양아치인데 살짝 오야 오야 해주는 오빠 캐릭터 같은 느낌이거든? 딱 봐도 지금 선배야. 선배임 이미지가 완전. 이 사람이 짝사랑하는 선배일 것 같음. 아니면은 우연히 둘이 엮였는데 이제 자꾸 생각나고. 아, 선배 아니에요? 오케이. <laughs> 인기가 굉장히 많으며 남들에게 최대한 맞춰주려고 노력하는 사회성 만대. 인기가 굉장히 많으며까진 맞을 것 같거든? 이건 잘 모르겠다, 이 뒤에는. 과묵한 미남? 과묵할 것 같지 않아. 지금 표정만 보면은 지금 여자 한 10명 홀렸어. flirting 달인이야. 이거는 일단 제외. 부잣집 아들일 것 같지는 않아. 부잣집 아들이 오히려 이렇게 양아치 소매는 하지 않을 것 같아. 연극부 부장으로 장래희망을 가지고 온 열정을 연극에 쏟아붓는 의지 캐릭터. 그렇게 열혈 같아 보이지도 않거든요. 그냥 주어진 거에 만족하면서 살아가는 불가사리 같은 느낌. 저는 1번 가겠습니다. 이것도. 따님과 돌보미. 아, 제가 이것도 굉장히 좋아해요. 애기가 귀엽거든요. 소심하고 말수가 적고 감정 표현이 서투른 캐릭터. 제가 알기에는 이게 맞았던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저 제대로 안 보긴 했어요. 애초에 1화도 제대로 안 봤어. 저 리뷰로 봐갖고, 애니 리뷰로. 밝고 활발하며 누구와 잘 어울리는 캐릭터. 이거 아니야. 일단 내가 기억하는 우리 야에카 짱은 이렇지 않아. 1번 아니면 3번이거든요. 하지만 지금 1번이 두 번 나왔기 때문에 또 1번이라고 생각하긴 어려워. 3번으로 가겠습니다. 우리 토오루쿤. 양아치 상이지만 잘 챙겨주고 밝은 캐릭터. 이건가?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 양아치 상이지만 엄청 무뚝뚝한 캐릭터. 이거 아니었어. 내가 알기로는 막 빡 돌면 무섭고 눈도 이렇게 눈매가 지금 이렇게 얇잖아. 이런 거를 나쁜 눈매로 표현한단 말이야, 일본 서브컬처에서는. 3번 아니면 또 1번인데 층층거리진 않았던 것 같아. 오히려 잘 챙겨줬어. 1번으로 가겠습니다. 좋아하는 애가 안경을 깜빡했다. 미의 아이. 머리가 굉장히 산발이죠. 아무래도 머리를 감고 말리지 않고 온 것 같아요. 자연 건조시키면 이렇게 되거든요. 딱 봐도 좀 목소리가 굉장히 얇고 높으면서 아가씨 스타일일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보진 않았지만 겉은 차가울 것 같지만 속도 엄청 차가운 캐릭터. 지금 제목을 보면은 좋아하는 애가 안경을 깜빡했다. 착각물인 것 같거든. 착각물? 그러면은 겉은 차가우면은 속은 따뜻해야 돼. 만약에 착각물이라고 하면 1번 아닌 것 같음. 엉뚱하고 주변의 도움을 받는 경우가 많아 상당히 의기소침한 캐릭터. 이거 맞는 것 같기도 한데. 근데 무뚝뚝하고 누구에게나 마음을 잘 안 열 것 같은 캐릭터. 이거는 왜 고민이 되냐면 이런데 불구하고 남자 주인공에게만 마음을 연다? 아, 그거 진짜 완전 괜히 좋아하는 애가 안경을 깜빡했다겠어? 무언가 얘가 원래 안경을 쓰고 다니면은 완전 선한 이미지인데 안경을 벗으면은 달라지니까 얘가 이런 제목인 거 아니야? 그러면은 뭔가 바뀐다라고 했을 때는 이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
엉뚱하고 주변의 도움을 받는 경우가 많아 상당히 의기소침한 캐릭터. 엉뚱하고 주변 엉뚱하게 생기긴 했어. 지금 여기 위에 뭐야? 이 주변 감각과 살짝 어긋나 있는 천연 캐릭터. 이게 지금 얘한테 적용돼야 될 것 같거든요. 저는 3번 고르겠습니다. 아닌가? 아씨, 모르겠어. 어떻게 해야 될까나? 아니야, 나는 이 아이의 이 천연스러운 느낌을 믿어. 얘는 엉뚱한 4차원입니다. 의기소침할 것 같아. 의기소침한데 이제 안경을 벗고 보면은 살짝 안 의기소침해 보이는 그런 느낌. 자, 코무라 카에데 군의 이야기네요. 지금 보면은 얘가 지금 딱 보기에도 보여. 키가 작아요, 얘는. 어깨부터 머리까지 보이지만 딱 보여. 얘는 키가 작습니다. 좀 부끄러움을 타는 캐릭터일 것 같아. 얘랑 러브라인이 이어진다고 했을 때 지금 옷 입고 있는 거 보면 고등학교는 아닌 것 같고 중학교 같거든요. 중학교 남자아이는 원래 키가 작아요. 고등학교 때 확 커, 남자는. 그러면은 어떻게 된다? 남자는 키가 작기 때문에 장난기가 많지 않은 아이는 부끄러움이 많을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활발하고 밝은 캐릭터는 살짝 제외를 해야 될 것 같아. 이 아이의 표정을 봤을 때 활발함보다 부끄러움이 많을 것 같아. 당당하게 말하지도 않을 것 같아. 내향적이며 부끄러움이 많은 캐릭터일 것 같습니다. 저는. 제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이거는. 귀엽기만 한 게 아닌 시키모리상. 자, 핑뚝이죠. 흔히 말하는 핑뚝이에요. 그렇게 좋은 의미는 아니긴 한데 지금 읽고 있는 걸 보면 여성 잡지를 읽고 있는 것 같죠. 뭔가 패션에 관심이 많다는 건데 그거를 집에서 안경까지 쓰고 머리를 이렇게 산발로 해놨다라는 거는 이 사람은 학교나 직장 이런 데서 모범생 스타일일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왜냐면 제작진이 굳이 굳이 집에서 이렇게 흐트러진 모습을 보여준다는 거는 좀 학교에서는 그 정반대의 모습이라는 거거든. 저는 이 3번 같습니다. 이즈미 유. <clears throat> 봤을 때 딱 느껴지는 게 없어. 그냥 남자 주인공 1이라는 느낌인데, 긍정적이고 자신보다 남을 생각하면서 도울 줄 아는 선량하고 상냥한 성격인 캐릭터. 자, 이거는 뭐다? 남자 주인공의 디폴트. 이거는 남자 주인공을 만들 때 자동 캐릭터 생성기를 돌리면 나올 만한 그런 설정이에요. 지금 이 친구 얼굴에 딱 맞거든요? 제 생각에 이거 같거든요, 지금? 이거 같아, 나는. 생긴 거부터 남자 주인공의 디폴트. 근데 설명 안 해도 남자 주인공의 디폴트 설명이 써져 있다? 이거는 2번이다. 집 천사님 때문에 어느 순간 타락된 사연의 미하루씨. 딱 봤을 때 인기가 많아 보여요. 아, 근데 뭐 생긴 거로 일단 판단을 잘 못하겠어. 이 옆집 천사 때문에 타락했다. 옆집 천사 때문에 타락한 게 이 친구인지 아니면 그 옆집 천사가 이 친구인지를 모르겠으니까 일단 좀 문제를 읽어봅시다. 주위 사람들을 관찰하는 취미를 가지고 있는 캐릭터. 엿보기고 방정하고 성격도 좋은데 못하는 운동이 없고 존댓말을 쓰는 캐릭터. 살짝 아가씨네? 이거에 가까워 보이긴 하는데, 왜냐면 봐봐, 얘가 만약에 옆집 천사님 때문에 타락한 친구가 얘라고 했을 때, 그럼 얘는 타락했다는 말을 사용할 정도로 올바른 아이인 거야. 그러려면은 주위 사람들을 관찰하는 취미, 이거 사실상 범죄거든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츤츤거리면서 다니는 거는 좋은 건 아니야. 솔직하지 못한 거잖아. 단정하고 성격 좋아, 못하는 운동도 없고 예의도 발라. 그런 애가 타락한다라는 표현이 제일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 난. 이거 2번입니다. 백성녀와 흑목사. 아, 저 이거 보진 않았는데 쇼츠로 한번 봤거든요. 일단 이뻐요. 제 스타일입니다. 딱 봐도 이 상냥해 보이는 게으르고 덤벙대는 성격인 듯 하지만 성녀로서 보여야 할 때는 착실한 캐릭터. 아, 갯모애죠. 이게 대표적인 갯모애죠. 이게 게으르고 덤벙대는 성격이지만 이게 갯모애 그 자체. 당당하고 할 말은 잘하는 성격이라서 누구에게나 인정을 받는 성녀 캐릭터. 할 말을 잘 할까나? 사실 잘 모르겠어. 할 것 같이 생기긴 했어 솔직히. 상냥하게 말할 것 같아. 근데 겉모습은 활발하지만 속은 엄청 쿨한 성녀 캐릭터. 아닌 것 같아. 이것도 갯모애긴 한데 내 개인적인 취향이지만 난 이런 갯모애는 별로 안 좋아해. 이런 갯모애를 좋아해 나는. 저 이거로 가겠습니다. 게으르고 덤벙대는 성격인 듯 하지만 성녀로서 보여야 할 때는 착실한 캐릭터. 이거로 가겠습니다. 자, 백성녀와 흑목사. 아무래도 얘가 백성녀고 얘가 흑목사인 것 같죠? 상당히 까칠하고 고독한 늑대는 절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늑대보다는 양에 가까워. 검은 양이야. 근면성실한 성격이며 성직자로서 요리도 잘하는 캐릭터. 맞는데? 이거 같은데? 요리 잘할 것 같은데? 목사면은 아닌데? 신부인데? 결혼 못하는 건 신부 아닌가? 딱 봤을 때 이분은 혼자 살 확률이 높습니다. 아니면 누군가를 챙겨야 할 확률이 높아. 그러면 챙기는 사람의 입장에서 이 사람은 요리를 못해서는 안 돼. 물론 그게 갯모애가 될 수는 있지만 그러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애니 이름만 봤을 때는 지금 이렇게 둘이 같이 살 것 같은데 이 사람이 뭔가를 할 것 같진 않고 이 사람이 이 사람을 챙겨주는 역할일 것 같거든요. 그러면 얘는 요리를 잘해야지. 그리고 목사가 근면성실을 하지 않으면 어떡해? 성경에 나오는 대표적인 죄악, 7대 죄악 중 하나가 나태인데 근면성실 안 하면 얘는 목사 자격 박탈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만약에 근면성실하지 않다 하면은 얘는 흑목사가 아니야. 그냥 흑이야. 없어. 그냥 흑임. 그냥 흑으로 불려야 돼. 흑목사인 이유가 있겠지? 난 이게 좀 더 맞는 것 같아. 아니 그 <laughs> 말고요. 말고 진짜 그냥 블랙. 아니 블랙도 아닌데?